자, 복동아, 너는 오늘 이 먼 데까지 내가 데리고 왔는데 너를 위탁할 집으로 데리고 가겠다. 아, 이 먼 데까지 나 따라오니라고 어, 가만있어 애먹었어. 지금부터 너를 내가 산으로 직접 데리고 가야 되는데, 산에는 아, 많이 춥기 때문에 안 되고, 어, 위탁집으로 너를 아, 데리고 왔다. 아, 보자. 자, 이제 이 집으로 내가 너를 위탁 이 주 동안만 교육을 시켜달라고 부탁을 했다. 이 주 후에는 이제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, 아, 내가 미리 아, 집주인한테 부탁을 했다. 네가 오면은 쉬하고 응가를 아무데나 할까 싶어서 이렇게 신문지를 깔아둘라 했는데 다 깔아놨네. 하하하하. 아주 좋아. 자, 자, 이렇게 나와봐라. 어이쿠, 야, 어, 그래, 그래. 너의 이름을 내가 복덩이로 정하겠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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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손 줘봐. 아이고, 이뻐라. 너 오늘 네 어미하고 헤어지고 열 찾아왔는데, 삿갓이 이 주 후에는 밖에서 교육을 시키는데, 아, 이 주 동안은 이 집에서 너무 어린 관계로 안에서 교육을 받아야 된다. 너는 지금부터 사료 먹는 법과 어, 앉는 법을 잘 배워야 되느니라. 내가 이 주 후에는 너에게 특별하게 비법을 전수하겠다. 알았나? 손 줘봐. 손. 하하, 이놈이 아직도 손을 줄 줄 모르고, 아, 요거 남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한 두 달 됐나 한 달 됐나 모르겠네. 요 아주 발바리, 응, 아주 어린 놈인데 내가 너한테 사료하고 물을 일단 주도록 하겠다.
자, 봐라. 내가 지금 물을 너한테 주겠다. 물을 어디 주나 하면은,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이리 봐. 아, 여기가 너의 물 먹는 장소다. 어, 물, 오호. 그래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주 잘 먹는다. 그래. 음, 아주 잘하고 있다. 이 주 후에는 밖에서 삿갓이 특별 교육을 실시하겠다. 아주 마음에 드는구나. 아, 내가 너한테 이 주 후에 또 집을 한 개 선물할 것이며 특별한 교육을 할 것이니까 너는 이 주 동안 너무 어린 관계로 요 집에다가 부탁을 했어요. 내가 어, 이 주 동안은 요 안에서 요 텐트 개 집을 <laughs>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시는데 요 안에서 이 주 동안 잘 지내고 있어라. 내가 일주일 후에 다시 와서 네가 교육을 잘 받았는가를 테스트하고 다시 이 주 후에는 밖으로 나간다. 이제 밖에 나가서는 너한테 내가 특별한 교육을 실시하도록 하겠다. 하, 물 먹었냐? 물 먹었어? 그러면은 내가 사료를 또 준비하는 사료를 내주도록 하겠다. 자, 여기 사료다. 여기 사료야. 요거 냄새 나지? 냄새 솔솔 나느냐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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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걸 먹어야 되는 이라. 요거 옳지? 그래. 자, 먹어봐라. 아, 이놈이 너무 어려서 사료 먹을 줄도 모르고 이거 큰일 났네. 이놈, 이놈 이 주 후에 이 교육 시키면 되겠나? 이거 특별 교육을 해야 되는데. 오, 들어가나? 오, 야, 들어갔다. 요거는 네가 이빨이 날지게 깨물으라고 준비까지 해놨네요. 어? 야, 특별 교육을. 복덩아, 너 이름은 앞으로 복덩이가 되느니라. 자, 이것도 한 개 주겠다. 아, 어, 그거 가지고 놀고 있으라. 교육을 잘 받고 있거라.
오늘 삿갓 따라오니라고 수고가 많았다. 어, 내가 일주일 후에 다시 올, 올 거다. 일주일 동안 교육 잘, 기본 교육을 잘 받고 있도록 해라. 알았느냐? 허허, 이놈 봐라. 눈만 끔뻑끔뻑 하고 있네. 이거 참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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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하, 하. 소리는 들리느냐? 야, 이걸 깨물어라. 음. 어허, 저놈이 그냥 힘들었다고 누워버리네? 하하하하하하하하하. 아하, 복덩아. 어? 알아듣네, 그래도. 복덩아, 내가 갔다가 일주일 후에 다시 오마. 그때까지 잘 먹고 잘 싸고 아무데나 싸이면 안 된다. 아무데나 이 신문지 피난 데만 쉬하고 응가해야 되느니라. 아무 곳에 따라 쉬하고 이러면은 다시 교육을 실시하도록 하겠다. 음, 복덩이 잘 있어라. 안녕. 일주일 후에 만나자. 복덩아, 너 낫다 어른이라고 애를 많이 먹었지만 세상이란 것은 다 부모하고 떨어지는 것이 이치가 되느니라. 너무 서운해하지 말고 이제 오늘부터는 너는 자유야, 자유. 네 같은 동료들하고도 헤어졌고, 그렇지만 오늘은 참 좋은 곳에 왔으니까 너무 마음 상하지 말고 행복하게 잘 삶아 되느니라. 알겠느냐? 복덩아, 복덩아. 그래, 잘 놀고 있구나. 그래, 그렇게 옳지. 어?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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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음.
인사. 안녕하세요. 이름은 복덩이입니다. 음, 자, 복덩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복덩이.
자, 밥, 밥 먹어보자. 밥 먹어보자. 자, 밥 먹어보자. 밥 먹어보자. 요거, 요거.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자, 자, 그렇지. 자. 어휴, 잘했어요. 이빨 났네. <laughs> 이빨 났네. 자, 인사. 알, 빠빠이. 빠빠이, 빠빠이. 바이바이, 바이바이. 잘 자요. 복덩이 잘 자. 잘 자. 잘 자. 자. 이렇게. 이 젖어서 어떡해. 응? 응, 식기. 식기 젖어서 어떡해. 응.